그늘 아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다윗이 지은 또 다윗의 고백이 담긴 말씀입니다. 성경을 보시면 이 시편 오십칠 편에도 그 위에 보면 부제가 적혀져 있죠. 뭐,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 특이하게 세 가지가 적혀져 있는데 다윗의 믹담시, 그리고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그리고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라고 되어져 있죠. 여러분, 믹담시는 무엇입니까? 믹담. 믹담은 지난 시간에 한번 이렇게 같이 나눴었는데 믹담은 황금의 시를 뜻합니다. 황금의 시. 그러니까 다윗이 지은 모든 이 시편, 그의 고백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고 특별하겠지만 오늘 이 시, 이 다윗의 믹담시, 더욱 중요하고 가치 있고 마치 황금과 같은 그런 시라는 뜻이죠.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이것은 이 시의 운율과 곡조가 어떤 것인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알다스헷, 이 운율은, 이 알다스헷의 운율로 쓰여진 시는 이 오늘 본문인 오십칠 편과 오십팔, 오십구, 그리고 칠십오 편, 총 네 편의 시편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간곡한 곡조를 뜻한다고 합니다. 자신의 어렵고 힘든 상황을 외면하지 마시고 지켜봐 주시고 또 보호해 달라는 간곡한 그 부탁, 그 어조, 그것이 곡조로 쓰여진 시가 바로 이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죠. 그리고 세 번째가 무엇입니까? 사울이 다우, 다윗을 어, 반대였죠. 어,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네, 굴에 있을 때입니다. 이 세 번째 부제를 통해서 우리는 오늘 이 시가 쓰여진 환경이, 상황이 예사롭지 않은 굉장히 위급하고 당황한 또 다급한 때에 지어진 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다윗의 삶은 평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다윗은 사울 때문에 오랜 세월 도망자로, 도망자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 다윗이죠. 광야로, 또 산속으로, 때로는 이방 땅으로 등등 말이죠. 사울의 추격을 피하기 위해서는 그는 어디든지 몸을 숨겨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오늘 이 시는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동굴에 숨었을 때 쓰여진 시인 것입니다. 성경에는 다윗이 동굴에 숨었다라는 이 사건이 두 번, 그 장면이 두 번 나옵니다. 첫 번째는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그 첫 번째 사건이 나오죠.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피하여서 블레셋 가드에서 도망쳐서 이 아둘람 동굴에 몸을 숨겼던 그 사건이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나왔고, 또 한 번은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서 이 자신을 턱밑까지 추격해오는 이 사울과 그의 군사들을 피하여서 엔게디 동굴에 몸을 숨기는 장면, 오늘 본문에 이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두, 두 시기 가운데 어느 때인지 어떤 동굴에 있을 때인지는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지는 않으나 본시의 이 다급함, 다급함과 또 위급함을 보았을 때 두 번째 동굴이었던 엔게디 동굴에서 몸을 숨겼을 때 지은 시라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이 다윗의 삶을 읽을 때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와 함께 동시에 시편을 함께 읽는 것이 참 좋은데, 왜냐하면 사무엘서, 사무엘서 오늘 본 이 사무엘서는 다윗의 이야기의 그 사건 자체, 사건의 외면을 말해준다라면 시편은 이와 같은 다윗의 이야기의 내면을 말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즉 오늘 본문은 그가 동굴에, 엔게디 동굴에 숨어 있을 때 그의 내면, 그의 마음, 그의 생각을 오늘 본문이 잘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죽이겠다는 목적 하나로 최정예 삼천 명을 꾸려진, 삼천 명으로 꾸려진 이 사울의 군대가 다윗이 숨어있는 유대 광야의 동쪽 저 끝에 엔게디까지 추격하고 추격해오자 생명의 위협을 느낀 다윗은 급하게 엔게디 동굴에 몸을 숨깁니다. 동굴 깊은 곳으로 몸을 숨기는 것이죠. 여러분, 동굴은 어떤 곳입니까? 동굴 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동굴. 제 기억에 어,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대구에서 살았었는데 이 오래된 아파트 단지 안에 되게 특이한 공간이 있었습니다. 보일러실이었는데 어, 이 지상하고 연결된 진짜로 동굴같이 생긴 곳에 문이 이렇게 열리면은 굉장히 가파른 계단으로 저 깊이 어두운 계단 밑으로 내려가면 그 아파트 보일러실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제 기억에 이 산지 얼마 안 된 애지중지하는 농구공을 용돈을 모아서 산 이 중요한 농구공이 있었는데 그게 놀다가 그 밑에 빠져버린 겁니다. 둥, 둥, 둥 들어가게 된 거죠. 그런데 되게 소중한 공이었는데 그걸 주스로 못 내려갔습니다. 왜죠? 너무 어둡고 그리고 음침하고 거기서 무엇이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곳이 두려움의 공간이었죠. 어린 마음에.
마찬가지입니다. 동굴 하면은 동굴은 그런 곳이죠. 일단 어둡고 음침합니다. 습하고, 즉 두려움의 공간인 것이죠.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어떤 위험이 있는지 전혀 알 수 없는 어두운 공간, 두려움의 공간입니다. 또한 동굴하면 동굴은 좌우, 또 앞뒤, 위아래 사방이 다 막혀 있는 곳이 동굴이겠죠. 동굴 안에 갇히게 되면 사방이 막힌 코너에 갇혀버리게 됩니다. 그런 곳이 동굴이죠. 나갈 수 있는 길이라고는 들어온 길로 나가는 것이 유일한 길인데, 지금 그 유일한 길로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이 최정예 삼천 명을 데리고 그 앞을 막아서고 있고, 그 입구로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들어오려고 하는 그 순간, 독안에 든 쥐처럼 삶의 막다른 골목에 놓여진 다윗, 그것이 오늘 이 시편 오십칠 편의 본문의 상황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이 인생에서 절대 절명의 이 순간에 삼천 명이 진을 치고 있고 도망갈 길은 없는데 사울이 들어오고 있는 이 최악의 상황, 이 절망적인 그 상황, 두려움의 공간에서 다윗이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절망의 순간에 다윗이 가장 먼저 취한 행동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아멘. 삶의 절망적인 이 순간에 다윗이 가장 먼저 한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시편 전체 백오십 편 중에 다윗이 지은 시가 칠십삼 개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다윗의 시, 그의 고백의 대부분 어, 시작이 동일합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그는 늘 언제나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던 것입니다. 다윗의 시편을 읽을 때 반복적으로 나와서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다윗의 믿음과 다윗의 그 삶의 위대함이 그가 제일 처음 내뱉는 그 단어 하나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윗의 삶이, 그의 인생이 특별했던 이유, 그가 화려한 삶을 살아서 또는 최고의 높은 자리에 올랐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죠. 다윗은 삶의 모든 부분에서 그가 어떤 상황에 있던지 어느 곳에 있던지 그는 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다윗을 하나님 앞에서 그가 특별한 인생, 위대한 인생이 되게 한 이유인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이름을 부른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관계입니다. 관계. 다시 말해서 다윗이 늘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것은 다윗이 그가 언제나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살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다는 것, 그것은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또 늘 하나님과 함께하고 또 하나님을 필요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 관계 맺는 삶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다윗의 모든 생애는 하나님과의 대면의 연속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다윗의 모든 삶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다윗이 처음 등장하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심지어 부모조차도 다윗을 무시하였던 이 집안의 양치기로 있을 때에도 다윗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늘 들판에서 양을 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늘 부르며 묵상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사람이 다윗이죠. 거인 골리앗 앞에 섰을 때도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다윗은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그의 눈앞에 골리앗을 보지 않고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사람, 그가 바로 다윗이었죠. 왕이 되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 위해 몸부림쳤던 사람, 그가 다윗이죠. 그의 삶에 어쩌면 위기의 순간이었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는 인생 최대의 실수를 했던 그 순간에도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여, 오늘 본문과 동일하죠. 하나님이여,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씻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죠. 가장 절망적이고 위급하고 다급한 이 순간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갈 수 있었던 그 이유는 결코 어느 날 갑자기 가능했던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의 그의 모든 삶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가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늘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던 그 다윗의 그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어쩌면 광야와도 같고 동굴과도 같은 이 사방이 막힌 것 같고 도무지 끝이 보이지 않은 것 같은 고난의 이 터널을 지나고 계시는 성도님들 혹시 계십니까? 잊지 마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모든 삶에는 모든 상황과 사건과 우리의 삶의 모든 전면과 후면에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한 자들입니다. 반대로 말하자면 하나님이 없는 우리의 삶은 무가치하며 무의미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야 하는 인생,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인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다윗과 같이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매 순간 하루하루를 살아감으로써 어떤 상황과 또 어떤 순간에도 어떤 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이름을 가장 먼저 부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는 다윗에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다윗에게 이 두려움의 장소, 이 절망의 장소였던 동굴은 더 이상 어두침침한 절망과 두려움의 장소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아멘. 지금까지 어둡고 음침하고 또 사방이 다 막혀 있었던 그곳, 그 동굴이 어떤 곳으로 변하게 됩니까? 이제 그곳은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가 됩니다. 주, 주의 날개 그늘 아래. 내 영혼이 지금 어디로 피한다라고 다윗이 고백을 합니까? 주께로, 주의 날개 그늘 아래로 내가 피합니다. 고백하죠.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이 놀랍지 않습니까? 이것이야말로 기적인 것입니다. 위급하고 다급한 순간 어쩔 수 없이 피하고 숨었던 그 공간이 어둡고 음침하며 사방이 막혀서 절망할 수밖에 없었던 그 공간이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갈 때 주의 날개 그늘로, 하나님의 날개 그늘로 변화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날개 그늘, 그곳은 어떤 곳입니까? 시편 구십일 편에서 성경 기자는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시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아멘. 전능자의 그늘 아래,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그곳은 나의 피난처시고 나의 요새시며 내가 의뢰하는 그 하나님께서 모든 위험과 위협으로부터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막아주시고 눈동자와 같이 나를 안전하게 덮어주시는 은혜와 사랑 넘쳐나는 가장 안전한 공간, 그곳이 바로 전능자의 그늘 아래, 오늘 본문의 다윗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의 그늘, 날개 그늘 아래인 공간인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자신이 숨어있는 이 동굴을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받아들입니다. 고난으로 어쩔 수 없이 피한 그 장소가 이제는 어떻게 변하냐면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지키시고 보호하여, 보호하시며 덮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은혜의 장소로 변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말씀을 잘 보십시오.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엎드릴 때 보통 우리가 뭔가 기대하는 그런 드라마틱한, 갑자기 눈앞에 그 삼천 명의 적이 사라져버리고 죽던지 아니면 갑자기 안전한 공간으로 순간 이동을 한다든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동굴 자체가 달라진 것은 결코 아니죠. 다윗은 여전히 동굴 안에 있습니다. 눈앞의 현실은 그대로입니다. 하지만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갈 때 그의 상황과 현실은 여전히 그대로인 것 같으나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의 모든 상황과 현실이 하나님의 날개 그늘, 전능자의 날개 그늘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사실을 이 동굴 속에서 가장 그의 인생의 가장 힘든 그 순간에 바로 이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망과 두려움의 공간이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전능자의 그늘 아래로 되는 이 기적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이러한 기적이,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마치 사방이 꽉 막혀버린 동굴과 같은 상황 속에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나아간다면 오늘 우리의 눈앞에 현실이 비록 그대로일지라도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절망과 두려움의 오늘 우리의 공간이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변하게 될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을 덮어주시고 모든 것을 막아주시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 이 기적을 우리의 모든 삶에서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동굴 속에서 하나님을 이렇게 기적적으로 만났던 다윗. 그 다윗은 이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입술의 첫 마디가 하나님이여 간곡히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라면 이제는 그 입술에서 찬양이 터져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찬송하리이다. 아멘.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이기로 그 다윗이 마음을 확정하고 확정하고 다짐합니다. 지금 다윗은 여러분 어디에 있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동일합니다. 동굴에 있습니다. 인생의 광야, 어둡고 침침한 굴에 다윗은 여전히 그 가운데 있습니다. 찬송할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다윗은 이제 찬송하기로 다짐하는 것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음침한 그 굴에, 캄캄한 그 굴에, 어두운 그 굴에 다윗의 찬송 소리가 가득 차고 아름다운 그 찬양과 그 노래가 동굴의 벽을 타고 부딪혀 메아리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윗의 이 찬양, 이 찬송을 얼마나 기쁘게 받으셨겠습니까? 다윗은 비록 광야 한가운데 동굴 가운데 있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이제 어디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냐면 온 열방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이제는 두 손 들고 하나님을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이 온 하늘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덮으시고 높아지기를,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전심으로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캄캄한 동굴 속에서 인생의 광야에서 절박하게 부르짖었던, 다급하고 위급하게 부르짖었던 그의 모습은 이제 다 사라지고 높고 넓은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다윗은 동굴 안에 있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곳은 갑갑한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꽉 막혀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이 그를 억누르고 얽매이고 그를 얽매이게 했던 모든 것들이 다 날아가 버리고 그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다윗은 선명하게 보게 된 것입니다. 자신을 위협하고 자신을 구속하며 자신을 올가매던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만 보이게 되는 그 은혜, 오직 하나님만 선명하게 남게 되는 그 기적, 그 은혜가 오늘 이 본문 속에서 다윗에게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에게 임했던 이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이뤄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를 얽매고 또 짓누르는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만 선명하게 보이고 오직 하나님만 선명하게 남는 그 놀라운 기적 말입니다. 사람이 살 수 없는 광야 한복판에서도 또 이 절망의 동굴 속에서도 다윗의 찬양이 멈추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 그것은 그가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 하나님의 날개 그늘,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는 사람은, 그것을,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언제 어디서든 어떤 상황에 있든 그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곳이 광야라 할지라도, 그곳이 어둡고 침침한 동굴 속이라 할지라도 그는 온 마음을 다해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표어, 열매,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상황과 환경이 여전히 우리의 눈앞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날마다 매순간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윗의 그 믿음의 위대함이, 그의 신앙의 위대함이 잘 드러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어렵고 복잡하고 힘든 것이 아닙니다. 매일 매순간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여, 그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그것뿐이었습니다. 여러분, 믿음과 신앙은 단순한 것입니다. 단순함에 힘이 있고 단순함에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언제 어디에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지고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곳이 비록 한, 광야 한가운데 있지 할지라도 어둡고 음침한 동굴 속이라 할지라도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우리를 올가매고 짓눌렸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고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오직 하나님만 남게 되는, 하나님만이 선명하게 보이는 그 기적, 그 기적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한 기적 가운데 오늘 우리 또한 이번 한 주 또 올 한 해를 살아갈 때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날마다 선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합니다. 하나님, 다윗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이 확정되어 싸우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다윗의 오늘 이 찬양이 오늘 우리의 삶의 찬양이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연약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이고 흔들릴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부족을 채워주시며 온전케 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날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눈을 뜰 때마다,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언제 어디서든, 어디서든 하나님을 찬양하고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온전히 높여드리는 복되고 거룩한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